가는 길의 끝엔 파멸일 뿐이다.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나보리를 왜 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음, 일단 디테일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신화템 중에서 돌풍, 나보리, 그리고 무대 이 세 개 아이템의 데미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가서 콤보는 동일하게 넣을 건데 돌풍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돌풍을 쓰고 끝낼 거고, 나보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Q랑 W가 쿨이 줄어들기 때문에 평타를 때리면 이 Q랑 W를 한두 번씩 더 쓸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없이 치속 안 터진 상태로 이대로 갈 겁니다. 칠천구백육십구, 팔천칠백이십일, 구천이십삼. 이게 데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풍이 팔천 정도, 나보리가 팔천칠백, 무대가 구천. 돌풍이랑 무대 나보리는 차이가 좀 나는데 무대랑 나보리는 차이가 거의 안 나죠. 이렇게 데미지 측면으로만 봤을 때도 무대가 그냥 허수아비 때렸을 때는 나보리보다 약간 우세인 정도인데, 그러면은 딜이 세니까 무대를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보리가 장점이 무대 같은 경우에는 only 데미지에 치중된 아이템인데 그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데미지가.
이제 남은 건 사냥.
근데 이제 나보리는 Q를 더 자주 쓰고 W를 더 자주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Q를 더 자주 쓰면은 당연히 airborne도 더 많이 넣을 수 있을 거고, 더 상대방한테 한 타이밍 좀 더 빠르게 넣을 수 있을 거고, 쉴드를 돌려도
자기 자신과의
이렇게 금방 평타를 때리면 쿨이 돌아서 바로바로 쓸 수 있고, 나보리 이제 쿨 타임 체감을 좀 시켜드리면 Q는 일 점 삼삼 초인데 사실상 쿨이 한 일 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딱 일 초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W는 삼 점 오 초에서 사 초, 그리고 E는 변수가 좀 많긴 한데 한번 봐보세요. 지금 하고 하고 이 정도? 그러니까 꽤 빨리 돌아요, 둘 다 쿨이.
불안과 공포, 아작하는 좋은 먹잇감이지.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 지속시간이 오 초잖아요. 근데 이제 W는 쿨타임이 육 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원래 무대를 가게 되면은 이 한 번에 W를 한 번밖에 못 쓰는데 나보리를 가면은 평타랑 Q를 때릴 때마다 W 쿨도 줄기 때문에 이 한 번에 W를 두 번 넣을 수가 있어요. 보면 W 벌써 돌죠. 이렇게 때리고 돌아오면 들어갔을 때도 쉴드를 두 번 돌릴 수가 있어서 좀 더 안정성이 생긴다. 그리고 뭐 나보리의 스킬 가속으로 인해서 E랑 궁쿨이 주는 거는 덤으로 보면 되고, 뭐 그래서 무대로 뭐 한 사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를 더 넣을 거냐, 아니면은 나보리로 빠른 큐더블유. 그러니까 나보리를 갔을 때 사람들은 실제로 Q랑 W 쿨이 안, 안 줄어든다고 생각하는데 줄어들어요. 그래서 깡딜 사 퍼센트 센 거를 선택할 거냐, 아니면은 요네의 모든 스킬 쿨타임이 줄어드는 걸 선택할 거냐, 그거죠. 그 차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보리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수아비 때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허수아비가 Q 첫 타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 나보리의 스킬 피해량 증가를 활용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실전에서는 이제 중간에 챔피언 사이에 미니언이 껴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Q로 챔피언을 여러 명 맞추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첫 Q를 맞추면 사백오 들어가는데 두 번째 얘한테 맞췄을 때는 사백팔십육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실전에서는 스킬 데미지 비중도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스킬 피해량 올려주는 W랑 궁 딜이 좀 더 세지게 되는 나보리가 오히려 무대보다 딜이 더 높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또 설명드릴 거는 나보리는 top에서 쓰기가 좀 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미드에서는 뭐 돌풍을 가던 무대를 가던 나보리를 가던 뭐 상대가 원거리 챔피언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붙어서 때리면은 평타나 Q를 여러 번 쓰기도 전에 어차피 상대가 죽어요. 그래서 나보리의 쿨타임 감소 효과를 그렇게 크게 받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top에서는 이제 bruiser, 탱커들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계속 패는 거예요. 쿨타임 줄이면서. 그래서 이렇게 때리면은 쉴드 여러 번 돌리고, 음, 힐 여러 번 돌리면서 제가 막 아까 앞서 설명드린 대로 그런 각이 자주 나오게 되는데, 이제 미드에서는 그렇게 여유롭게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잘 안 나오니까 애초에 붙으면은 당연히 죽일 수 있는 거고, 뭔 템을 가던. 그래서 상대 원거리가 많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아니고 bruiser나 탱커들이 많을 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크라켄 나보리를 가실 필요도 없고, 저는 몰락 나보리도 되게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몰락 나보리 가고 그 이후 아이템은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몰락 나보리 가면은 데미지가 충분해서 그 다음에 뭐 가인을 가던 뭐 좀 탱템을 섞어서 가도 됩니다. 충분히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나보리도 솔직히 뭐 엄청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래서 뭐 돌풍, 무대, 나보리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뭘 가든지 사실 자유고 상대 팀 조합에 맞춰서 가는 게 사실 맞는 것 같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보리는 가는 사람도 거의 없고 해서 무대는 데미지 몰빵이라 이게 좀 템이 재미가 없어서 약간 재미도 챙기고, 그리고 막 팀원들이 나보리 가면 이제 핑 한 번씩 찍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그로가 끌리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아이템이. 이 새끼 요네로 나보리를 가네? 병신인가? 개성도 좀 살릴 겸 남들이 안 가는 거 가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는 느낌도 있습니다. 뭐 맘대로 가세요. 근데 저는 나보리가 제일 좋은 것 같음. 끝.
뒤엔 악마가
아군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와, 몇 대를 쳐맞은 거야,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